자, 저번 주에 진도 나갔던 거 마지막 중화반응 한번 봅시다. 자, 중화반응은 산과 염기가 반응해서 물이 생성되는 반응이라고 나왔는데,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산과 염기가 반응을 하여 물과 염이 만들어지는 반응, 이렇게 표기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중화 반응인지 아닌지 일단 알려면 산과 염기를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배운 산염기를 암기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여기 간단한 화학 반응식이 나왔는데 HCl이 산이잖아요. 그죠? NaOH는 염기. 산과 염기가 반응이 되면 요 H하고 OH가 만나서 물이 만들어져요. 그 다음에 그 남아있는 거 Na하고 Cl이 따로 모이게 돼요. 요걸 염이라고 부릅니다. 염. 자, 산과 염기가 만나서 물과 염이 만들어지는 반응이 중화 반응입니다. 자, 동그라미 1번 보시면 산의 수소 이온하고 염기의 수산화 이온은 항상 1대1로 만나죠. 1대1로. 그래서 물 분자를 만들어내는데 역시 1의 비율로 만들어내요. 1대 1대 1의 비율로 만들어내요. H 플러스가 뭐 50개가 있고 OH 마이너스가 40개가 있다. 이 둘이 반응을 하면 물 분자가 몇 개 만들어질까요? 40개, 40개 반응하고 H 플러스 10개 남고 물 분자 40개가 생성이 됩니다. 40개, 40개, 40개 이렇게 1대 1대 1의 비율로 반응을 한다는 거야. 자, 그 다음 중화 반응의 모델인데 염산하고 NaOH를 반응을 시켜요. 그러면은 요 H랑 OH 만나서 물 되죠? H랑 OH 만나서 물 되죠? 자, 그 다음에 Na하고 Cl은 반응하지 않고 그냥 섞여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여기다가 적으실 게 H 플러스나 OH 마이너스는 반응을 실제 하죠. 요런 애들을 우리는 R자 이온이라고 합니다. 근데 Na 플러스하고 Cl 마이너스는 뭐 하고 있어요? 아무 짓 안 하고 있죠. 요거를 우리는 구경꾼 이온이라고 한다. 알짜 이온하고 구경꾼 이온도 뭐 구별할 수 있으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화학 반응식을 보시면, 자, 여기 나와 있는 요 화학 반응식은 전체 반응식입니다. 산과 염기를 반응시켜서 물과 염이 되는 전체 반응식이고요. 만약에 시험 문제에 알짜 반응식을 써라 그러면, 중화 반응이 알짜 반응식을 써라 그러면 그냥 요거 써주시면 돼요. 요게 알짜 반응식이에요. 여기 나와 있는 건 전체 반응식이고. 그래서 문제에 맞춰서 답을 쓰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혼합용액의 액성, 산과 염기를 섞었을 때 그 액성이 산성인지 중성인지 염기성인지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거는 수소 이온의 개수와 수산화 이온의 개수에 의해서 결정이 될 거예요. 반응 후에 수소 이온이 남아있으면 산성이란 얘기죠. 아까 얘기한 것처럼 H 플러스하고 OH 마이너스가 있는데 얘 10개, 얘 5개 이렇게 반응을 시키면 물 분자가 몇 개 만들어져요? 5개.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거는 산성이라는 얘기죠. 요 용액은 산성 용액. 그 다음 두 개가 완전히 똑같으면 1대1로 반응해서 물 분자 10개 만들죠. 요게 중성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 OH 숫자가 많다. 요거 5개, 요거 10개 이렇게 반응을 시키면 5개, 5개 반응하고 5개 남죠. OH가 남으니까 요거 이제 요거는 5개 생성되고 물 분자는, 자, OH가 남으니까 너는 염기성을 나타낸다. 자, 이게 시험에 잘 나와요. 자, 수소이온과 수산화 이온의 그 양을 보고 판단을 내리시는 겁니다. 반응은 항상 1대1대 1입니다. 잘 확인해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중화 반응이 일어날 때 변화군요. 밑에 뭔가 보자. 자, 중화점에 대한 정의네. 수소이온하고 수산화 이온이 모두 반응을 하여 중화 반응이 완결된 지점을 중화점이라고 한다. 중화점에서는 그러니까 H 플러스나 OH 마이너스가 존재하지 않겠죠. 완전히 반응을 했으니까. 네, 다른 양이온과 음이온은 있을 거예요. 아까 저 위에서 한 걸로 하면은 Na 플러스하고 Cl 마이너스만 존재합니다. 그죠? 중화점이 아니면 이거 두 개에다가 H나 OH 중에 많은 놈이 남아 있어요. 즉 세 종류의 이온이 존재할 텐데 중화점에서는 요런 식으로 두 종류의 뭐 이온이 존재할 수 있겠네요.
조심하셔야 돼요. 중화점에서는 이온이 없는 게 아닙니다. 요것들이 없는 거죠. H하고 OH가 다 반응했다는 뜻이고요. 자, 이온의 숫자의 변화입니다. 산염기를 반응을 시키는데 그림에 처음에 산을 준비를 했나봐. 요거는 시험 문제에 따라 달라지는데 처음에 염산을 준비를 했어. 자, 염산 H가 2개, Cl-가 2개 있지. 자, 여기에다가 NaOH를 넣어주는 거야. NaOH를 한 세트를 넣어줬어. 그럼 어떻게 되겠니? H 없어지고 OH 없어지고 물 분자 하나 생겼죠. 그 다음에 여기 H 하나 있고요. Cl-는 2개 있고 여기서 들어간 NA가 하나 들어가 있네요. 새로 생겼죠. H는 사라졌고. 자, 그래서 이온의 숫자 변화 그래프가 시험에 나오는데 처음에는 H하고 Cl-가 있다. 이것만 존재한다. 그런데 중화 반응을 시키면 NaOH를 넣어주면 H 플러스가 점점 감소합니다. 예. 넣어줄 때마다 H 플러스가 줄어들죠. 그 다음에 H 플러스가 다 사라져요. 요게 중화점이고요. 여기가 그때부터 추가로 더 넣어주면 OH 마이너스가 늘어나죠. 예, 이렇게. <clears throat> 자, 요거는 OH 마이너스, 요건 H 플러스, 요거는 H 플러스. Cl 마이너스는 처음부터 변화가 없었으니까 이렇게 쭉 변화 없는 걸로 지금 나오고요. 그 다음 Na 플러스는 넣어줄 때마다 하나씩 생기죠. 넣어줄 때마다 생기니까 처음부터 조금씩 늘어나는 형태가 됩니다. 그게 Na 플러스. 자, 요러한 그래프가 시험에 잘 나오는데 요거는 준비한 게 지금 HCl을 준비해서 이거를 넣어주는 문제거든요. 근데 학교 문제에서는 반대로도 잘 나와요. 그럼 이걸 억지로 외우면 안 돼요. 맨 처음에 누가 있었는지를 문제를 보고 찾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누가 반응하지 않는지 확인하셔야 되고. <clears throat> 자, 이거 굉장히 잘 나오니까 이온수 변화 다시 한번 꼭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지시약의 색깔 변화네요. 어디 봅시다. <clears throat> 중화점을 지나면 용액의 액성이 변하여 지시약의 색깔이 변한다. 뭐 예를 들어서 페놀프탈레인 용액, 산성에서 무색, 중성에서 무색, 염기성에서 적색이 된다 그랬지? 예.
그러니까 요 반응에서 페놀프탈레인을 이용을 하면 현재 여기 무색이라고, 산성이라서 무색. 여기서도 무색. 중성됐지? 여전히 무색. 근데 이 상태에서 NaOH를 조금만 더 넣어주면 염기성으로 변하잖아요. 색깔이 적색으로 확 바뀐다고. 여기서 이렇게 색깔이 변하는 그 지점을 딱 찾아서 이제 더 이상 중화가 끝났다. 중화점이 얼마다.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지시약의 색깔이 변하는 지점을 찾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가지고 중화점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네. 자, 요거는 BTB 용액이네요. 산성에서 노란색, 중성에서 녹색, 염기성 들어가면 파란색. 색깔 변화가 막 일어나는 그 지점을 찾는 겁니다. 지점을 찾아서 중화점이 어딘지, 여기서부터 여기서 여기로 넘어가는 요 순간이 중화점이겠죠. 예. 그러나 중화점을 찾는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 지시약의 색깔 변화 말고 온도 변화를 가지고도 중화점을 찾을 수 있어요. 예. 중화 반응은 무조건, 무조건 항상이 항상 중화 반응이 일어나면 무조건 열이 발생합니다. 항상 발열 반응이에요. 항상. 그래서 중화 반응을 하면 항상 온도가 높아져. 예. 항상 온도가 증가돼. 중화 반응을 하면. 그러니까 중화 반응을 하면은 이렇게 온도가 올라가거든요. 그러다가 최고점을 찍고 더 이상 중화 반응이 일어나지 않아. 여기서 중화 반응이 다 일어난 거예요. 예, 그 다음부터는 안 일어나거든요. 온도가 떨어져요. 그래서 요 지점이 중화점이라는 얘기예요. 그 지점에 해당되는 산염기의 부피 관계가 중화점입니다. <clears throat> 자, 중화점 확인하는 방법 하나 더 하신 거예요. 지시약의 색깔 변화를 볼 수도 있고, 용액의 온도를 <clears throat> 측정해서 할 수도 있고, 가장 높은 온도 그냥 찾으시면 돼. 그 다음에 생화성의 중화 반응은 산염기 중화 반응, 누가 산이고 누가 염기인지만 확인하시면 돼요. 생선회나 생선구이, 여기는 염기성. 이거를 중화시키기 위해서 레몬즙을 뿌려 먹습니다. 그러면 이제 비린내가 덜 난대요. 제산제를 먹는다. 위액이 과다하게 분비된다. 요거 산성이에요. <clears throat> 거기다가 약염기성인 제산제를 먹어요. 그러면 이제 위산이 중화된다, 이런 얘기고요. 산성화된 토양에 염기성 물질인 석회가루를 뿌립니다. 이런 것들을 보셔야 되고, 뿌리에 사는 뿌리혹 박테리아는 공기 중의 질소를 이용해서 염기성을 띠는 질소화합물을 만들어 산성화된 토양을 중화시킨다. 이게 질소화합물 염기성, 토양은 산성 중화 반응이고요. 그 다음에 공장에서 배출되는 기체 가스 성분에는 이산화황이 많이 들어있거든. 이게 산성비의 원인 물질이야. 그래서 저걸 그냥 버리면 안 돼요. 자, 이산화황을 제거해야 돼요. 자, 염기성 물질인 산화칼슘이나 석회석 등으로 중화해서 제거한답니다. 공장에서는. 우리가 쓰는 양치질 치약. 치약에는 이제 염기성 물질이 들어가 있대요. 그래서 치약에 들어가는 염기성 물질로 산성 물질을 갖다 중화시켜서 충치 예방한다고 하고요. 그다음에 벌레 물렸을 때 약바르기, 벌레 물린 건 산성이에요. 벌레산이라고 하는데요. 자, 벌레가 산성이에요. 벌레 물린 거에 염기성 물질이 포함된 약이나 치약, 탄산수 나트륨 등을 발라서 중화 반응을 시켜버리는 겁니다. 네. 이게 요것도 한 문제 정도 나옵니다. 생활 속의 중화 반응도. 자, OX 문제인데 간단히 볼게요. 산염기 반응에서 물이 만들어진다. 네, 맞죠. 물과 염이 만들어지고요. 다음 반응하는 H 플러스 OH의 개수비는 1대1이다. 이것도 맞고, 그죠? 염은 산의 양이온과 염기의 음이온이 만들어진 물질이다. 네, 이런 거 확실히 하려면 요 기본 화학식을 알고 계시는 게 좋죠. 이렇게 적으시고, 그죠? 이 산에 이게 염이거든요. 산에 요게 일로 왔죠. 산의 음이온이군요. 그죠? 다음 염기에 요게 NA가 일로 왔죠. 염기의 양이온이죠. 네, 틀렸죠. 산의 음이온과 염기의 양이온이 결합한 물질입니다. 중화 반응이 일어나면 항상 열이 발생하고요. 자, 그러면 일정량의 염산의 온도가 같은 산화나트륨을 넣어줄 때 입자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고 온도가 어디냐? 중화 반응 된 걸 찾으셔야 돼요. H 플러스나 OH가 없는 거. 여기 H 보이시죠? 처음이고요. 여기도 보이네요. 아, 여기는 완전히 중화가 됐네요. 네, 그러면 다라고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탐구활동도 보시면은 뭐 ABCD 혼합 용액을 준비했는데 이렇게 섞었다고 지금 나온 거예요. 예. 염산 2mm, NaOH 10mm 이런 식으로.
전체가 12mm 되게끔 지금 용액을 혼합했나봐. 최고 온도가 높은 걸 찾아보니까 여기네요. 아, C용액이네요. 여기가 이제 그럼 뭐예요? 중화가 된, 완전 중화가 된 지점이죠. 중화점에서의 부피를 보면 6mm, 6mm입니다. 1대1로 반응을 하고 있어, 지금 얘가. 예. 농도가 같은 거야. 같은 미리가 반응했죠? 이러면 우리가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거, 산이나 염기가 같은 농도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1대1로 반응을 하니까 요거 3mm, 요거 3mm 반응하면 여기가 3mm 남아요. NaOH가 남으니까 염기성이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D점을 보시면 4mm, 8mm잖아요. 예, 요거 4mm 반응하고 요거 4mm 반응하면 여기가 남죠. 염산, 산이 남으니까 산성인 거예요. 예, 요런 식의 문제인 거예요. 주로 나오는 게. A점은 뭐니? 뭐 D점은 액성이 뭐니? 지시약이 어떻게 변하니? 뭐 이런 것들을 주로 물어봅니다. <clears throat> 자, 요걸 같이 한번 풀어볼까요, 우리? 아, 탐구활동 A에 대한 설명의 OX. 염산과 수산화나트륨을 반응을 시켰을 때 온도가 높아지는 까닭은 산의 음이온과 염기의 양이온이 H 플러스와 OH 마이너스가 만나기 때문에 열이 발생을 하는데, 이거 열이에요. 네. 산의 H 플러스니까 산의 양이온과 염기의 음이온이 반응을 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하셔야 되겠고요. 자, A에는 OH-가 들어있다. A가 어디 있을까? 이거니 A 염기성이네요. 그죠? 2mm, 2mm 반응하면 이게 8mm 남죠. OH가 살아있죠. 그래서 A에는 OH가 들어있다. 맞고요. 중화 반응으로 만들어진 물의 양은 B가 D보다 많다. B를 보자. 자, 4개 4개 반응해요. H2O 4개 만들어지고 <coughs> D 역시 4개 4개 반응하는 거니까 물 분자 4개 만들어지네요. 자, 4개의 물 분자가 만들어집니다. 둘 다 똑같아요. 같다. <coughs> C에는 이온이 존재하지 않는다. 중화점이거든요. C점이. 중화점. 중화점에서도 역시 이온은 존재합니다. 무슨 이온? 염산하고 NaOH 반응을 시킨 거니까 NH 플러스하고 Cl 마이너스는 존재하죠. C점을 빼고 나머지 A, B, D, E점은 전부 다 세 종류가 존재해요. 세 종류. Na 플러스랑 Cl 마이너스에다가 AB 같은 경우는 OH 마이너스 존재하고 D 같은 경우는 H 플러스 추가로 존재하고.
이런 식으로 세 종류가 존재하게 됩니다. X. D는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D점에 이온의 종류가 많이 있잖아요. 전류가 흐르죠. 틀린 거죠. 그러니까 잘 흐릅니다. 그 다음에요. 2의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을 넣으면 중화반응이 일어난다. 2점을 지금 보시면 2mm, 2mm 반응하고 HCl이 8mm 남아있죠. 여기 추가로 NaOH 넣어주면 중화반응 또 일어나겠죠. 그래서 NaOH 넣어주면 중화반응 추가로 일어납니다. 이렇게 가시고요. 자, 부피를 달리하여 혼합한 후 최고 온도 측정하는 실험이다. C점 온도가 제일 높네. 12, 12 반응을 시켰구나. 자, 그래서 A 같은 경우는 1대1로 반응하는 거예요. 이것도 1대1. A 4mm, 4mm 반응하고 요거 얼마 16이 남죠. OH가 남네. 염기성. 이렇게 하시고요. B점 8mm, 8mm 반응하고 8mm 남죠. 예, 이것도 염기성. C점 중성, D점 8mm, 8mm 반응하고 HCl이 남아요. 산성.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 잘 보셔야 돼요. 문제 풀 때 같은 농도 확인하시고 혼합을 했답니다. 자, 이렇게 총 40이 되게끔 혼합을 했나 보네. 바로 다점으로 가시는 거예요. 농도가 같으니까요. 1대1로 이렇게 반응을 할 때 완전 중화가 됩니다. 자, 옳은 걸 골라보자. 가에 PP 용액을 떨어뜨리면 가가 액성이 뭔지 보죠. 1대1이니까 10, 10 반응하고 얘가 20ml 남죠. 염기성입니다. 가는 염기성. 염기성에 PP 떨어지면 붉은색. 오, 맞아요. 다에 들어있는 수산화 칼륨이네요. K 플러스와 Cl 마이너스의 숫자는 똑같다. 예. 둘이 H 플러스하고 Cl 마이너스가 다 사라졌거든요. H, Cl, K, OH 이게 수산화 칼륨인데 다점 같은 경우 요 20ml 안에 네가 20개 있다고 하면 너도 20개 있겠죠. 1대1이고 요것도 20개, 20개. 그래서 이렇게 완전히 중화가 된 거예요. 남아있는 너들은 1대1로 이것도 있겠죠. 네, 맞습니다. 중화반응 후 만들어진 물분자 수는 나가 라보다 크다. 나 15개씩 반응하겠다. 15개. 라. 얘가 15개밖에 없네. 15개, 15개 만나네. 15개. 같다.
그래서 이걸로 가시면 됩니다. 이해 가셨죠? 자, 내신 탄탄 문제 일단 뭐 몇 문제예요? 예. 1등급 도전 문제까지. 아, 중단원 정복도 있구나. 아, 최대한 풀어오세요. 예. 이번 주 토요일 날 뭐 여기 못 푸는 것 마저 풀고 완자 있는 문제 다시 한번 이쪽 전체적으로 문제풀이 할 거니까 최대한 이건 풀어오셔요. 풀고 질문거리 찾아오세요. 예, 여기까지입니다.